안녕하세요. 두 번째 영상입니다. 첫 영상을 찍고 편집해서 포스팅을 했는데요. 영상이 좀 칙칙했나봐요. 남편이 새 카메라를 사줬습니다. 아니, 제가 진짜 살려고 했거든요. 제 카드도 꺼냈어요. 근데 막 팔리더라고요. 밥을 더 열심히 하라는. 어, 저녁 메뉴는 투움바 스타일 크림 파스타로 정했고요. 이거는 진짜 제가 수많은 집들이와 파티를 하면서 진짜 잘 써먹었던 메뉴예요. 실패하지 않는. 그리고 집에 지금 유통기한이 다 돼가는 식재료가 엄청 많아요. 오빠 도시락이랑 사이드 메뉴는 좀 냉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스트코에서 산 이거 sour bread였나? 치아바타였던 것 같아요. 이거를 일단 냉동을 해놨던 건데 꺼냈고, 그리고 지금 반을 갈라서 오픈 샌드위치로 먹으려고 하는데 반이 안 갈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데우겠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잠깐. 버터를 프라이팬에 올렸고요. 빵을 갈라서 버터에다 구워주려고요. 버섯이 지금 빨리 먹어야 돼가지고 이게 베이비벨라 버섯이거든요. 이따 파스타에 넣을 거 빼고 세 개만 잘라볼게요. 파프리카는 주황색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트코에서 파프리카 여러 개 든 봉지를 샀는데 이게 원래 여섯 개 들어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의 모든 요리에 파프리카를 넣고 있어요, 요즘에. 버터에 빵을 익히고 있었는데 이 옆에다가 파프리카 먼저 볶아줄게요. 이제 크림치즈를 바를 건데요. 그냥 마트에서 산 크림치즈입니다. 꽉 채워서 발라줬어요.
파프리카는 약간 타듯이 구워야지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거의 색깔 <laughs> 타기 바로 직전이고, 여기다가 글레이즈 뿌리면 완성! 음! 음. 이제 점심시간이어서 마끼랑 산책을 다녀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따뜻하게 입었습니다. 꼬질씨, 나가볼까요? 갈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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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끼? 알지. 으, 너무 추워. 오이, 오이? 마끼? 갈까? 면이 끓어서 이제 면 미리 빼놓고 이게 너무 많이 익으면 안 되거든요. 이따가 파스타 소스랑 같이 또 익혀줘야 돼가지고 빼겠습니다. 이제 올리브유를 두르고 채소를 다 볶아줘요. 먼저 볶아줍니다.
이런 색깔이 나오면 됩니다. 이제 내일 도시락에 넣어줄 브로콜리 샐러드를 준비하려고 하는데요. 브로콜리는 작게 썰어서 전자레인지 삼십 초 데워주고요. 그리고 필요한 거가 코울슬로 소스, 그리고 베이컨 크럼블, 코스트코에서 샀던 거네요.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 이렇게 아, 집에 콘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넣으려고. 나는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내일 도시락 싸줄 거. 마끼! 여보세요?
어, 여보.
응, 오빠. 출발했어?
나 가고 있어. 응.
음, 저녁 파스타 괜찮아?
어, 좋아. 너무 좋아.
음, 알겠어. 오빠 조심히 와.
얼굴에 힘이 없어.
어? 나 너무 배고파.
바로 먹을 수 있어?
어, 바로, 아, 바로 준비해놓을게.
아, 배고파, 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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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여보, 김치 좀 꺼내놔, 김치.
웬 김치?
김치보이야, 나 지금.
왜? 김치가 땡겨?
너무 땡겨. 어,
뭐야, 갑자기 뜬금없이 김치가 땡겨?
아니, 단무지 질렸어.
진짜로?
응.
알겠어. 오빠 오늘 파스타에다가 김치랑 한번 비벼가지고 먹어보자.
오케이.
오케이, 조심히 와. 음, 심각한데. 제가 계란을 빼먹었어요. 계란을 삶았는데 오빠 도시락에는 못 넣어줬고 여기 빈 공간에다가 계란을 넣어주겠습니다. 저희가 계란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스물네 개짜리 한 판을 한 번 장 볼 때마다 두 판씩 사와요. 이렇게 해서 진짜 완성! 그 사이에 이렇게 쫄아들었어요, 파스타가. 이제 꺼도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후추 뿌려주고.
오빠 왔어?
응. 어! 배고파. 아주 아, 뭐 촬영하고 있구나.
근데 이거 어차피 오디오 안 들어갈 거야.
아주 날 쳐다도 안 보고 겁먹이라고 하려고 했는데.
그 얘기하면 또 넣지.
안녕해요.
아니에요.
마키. 너 말고.